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가족을 잃은 러시아 여성들 중 한국행을 꿈꾸는 여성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의 참상 속에서도 그들이 유독 한국에 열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들의 사연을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스크바의 겨울은 언제나 차갑지만 그날은 유독 더 추웠어요. 창밖으로 회색빛 하늘이 보였고 저는 커피잔을 손에 꼭 쥐고 있었습니다. 한 달 전 전쟁이 시작되고 남편 알렉세이는 바로 징집됐죠. 걱정 마, 마리나, 곧 돌아올게. 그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군인들이 들고 온 검은 봉투뿐이었어요. 세르게예브나, 미안해요. 이 기사 써줄 수 있어요? 편집장 빅토르가 제 책상에 종이 한 장을 올려놓았습니다. 요즘 러시아 여성들이 한국에 가고 싶어 한대요. 특히 우리 같은 전쟁 미망인들이요. 처음엔 웃음이 나왔어요. 전쟁으로 모든 걸 잃은 사람들이 어떻게 다른 나라를 꿈꿀 여유가 있을까요? 게다가 하필 한국이라니, 저에겐 그저 드라마와 휴대폰을 만드는 나라일 뿐이었죠. 취재해볼게요. 무심코 대답했지만 사실 관심은 없었습니다. 36살의 고등학교 역사 교사였던 제가 남편을 잃고 프리랜서 칼럼니스트가 된 지 6개월. 제가 쓴 글들은 대부분 전쟁의 참상과 남겨진 사람들의 이야기였어요. 그 누구도 미래를 꿈꾸지 않았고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날 밤 인터넷에서 러시아 여성 한국 이민을 검색했어요. 놀랍게도 수많은 게시물이 있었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한국 비자, 취업, 심지어 한국 남성과의 결혼에 대한 정보가 넘쳐났습니다. 저도 가고 싶어요. 여기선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서울에서는 밤거리를 혼자 걸어도 안전하대요. 한국은 전쟁이 없어요. 새벽 3시, 저는 여전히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제 손가락은 자동으로 페이지를 넘겼고 눈은 점점 더 커져갔어요. 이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갈망 같은 것이 제 안에서 꿈틀거리고 있었죠. 다음 날 편집장에게 말했어요. 이 기사 제대로 쓰고 싶습니다. 현장 취재가 필요해요. 빅토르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죠. 상트페테르부르크에 그런 모임이 있다고 하더군요. 가보세요. 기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남편이 죽은 후 처음으로 모스크바를 떠나는 거였어요. 알렉세이와 함께했던 마지막 여행도 이 기차였죠. 언젠가 둘이서 세계여행을 하자. 그의 꿈이었습니다. 이제 저 혼자 떠나는 여행. 그것도 다른 사람들의 꿈을 취재하기 위해서. 무너진 삶 위에 다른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이 있다니. 창에 비친 제 얼굴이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지만 억지로 참았어요. 저는 이미 너무 많이 울었거든요. 울음은 아무것도 바꾸지 못했습니다. 제 삶은 여전히 공허했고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기차가 서서히 상트페테르부르크에 다가갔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 취재가 단순한 기사 이상의 의미를 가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저도 무언가를 찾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상트페테르부르크의 한 카페, 10여 명의 여성들이 모여 있었어요. 나이는 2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했지만 눈빛은 비슷했습니다. 모두 뭔가를 잃은 사람들의 눈이었죠. 테이블 위에는 노트북과 한국어 교재가 놓여 있었고 벽에는 서울의 야경 사진이 붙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마리나 세르게예브나입니다. 러시아 투데이에서 왔어요. 자리에 앉자마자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기사가 언제 나와요? 우리 이야기를 제대로 전해주실 거죠? 부정적으로 쓰실 건가요? 모임의 리더 올가는 35살의 간호사였어요. 남편은 전쟁 초기에 사망했고 10살 딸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왜 한국을 선택했는지 궁금하시죠? 올가의 질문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희에게 한국은 살 수 있는 나라예요. 올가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이건 제 친구가 보내준 사진이에요. 밤 11시에 서울 거리죠. 사진 속에는 밝은 조명 아래 여성들이 혼자 걷고 있었어요. 거기선 공습 사이렌이 없어요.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학교는 문을 닫지 않죠. 카테리나라는 여성은 손목에 문신이 있었어요. 자세히 보니 한글이었습니다. 희망이라는 뜻이에요. 제 딸 이름이기도 하죠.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남편이 죽고 난 후 딸아이가 말을 안 했어요. 6개월 동안이요. 그런데 한국 애니메이션을 보고 다시 웃기 시작했죠. 그때 결심했어요. 우리에게 새 삶이 필요하다고. 이들은 한국에 대한 환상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현실적인 정보도 많이 알고 있었어요. 비자 종류, 취업 가능성, 생활비, 문화적 차이까지. 물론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보다는 말을 잇지 못하는 여성들의 얼굴에서 깊은 상처와 함께 희망을 보았습니다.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세요? 23살의 안나가 물었어요. 제 남자친구는 징집된 지 일주일 만에 죽었어요. 우리는 결혼할 계획이었죠. 그녀의 손에는 약혼 반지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남자들이 군대에 가도 죽지 않아요. 그게 제게는 가장 중요해요. 모임은 4시간 동안 계속됐고 여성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 마음도 조금씩 열렸어요. 그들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안전한 미래에 대한 간절함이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카페를 나오는 길, 올가가 제 손을 잡았어요. 마리나, 당신도 우리와 같아요. 눈빛이 말해주네요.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세요. 당신에게도 새 삶이 필요할지도 모르잖아요. 호텔로 돌아와 취재 노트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이들에게 한국은 단순한 외국이 아니었어요. 잃어버린 평화, 안전, 미래에 대한 희망의 상징이었죠. 그리고 어쩌면 저에게도 그럴 수 있을까요? 모스크바로 돌아온 후 대학 시절 친구 나탈리아를 떠올렸어요. 5년 전 한국인과 결혼해 서울에서 살고 있었죠. 연락이 끊긴 지 오래였지만 페이스북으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나탈리아, 한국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을까? 생각보다 빨리 답장이 왔어요. 마리나, 오랜만이네. 무슨 일이야? 영상통화를 하기로 했습니다. 화면 속 나탈리아는 제가 기억하던 모습과 달랐어요. 더 건강해 보였고 웃음소리도 달라졌습니다. 배경으로는 현대적인 아파트 거실이 보였죠. 여기 생활은 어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나탈리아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완벽하진 않아. 문화 차이도 있고 언어 장벽도 크지. 제 기대와 달리 솔직한 대답이었어요. 처음엔 너무 힘들었어. 모든 게 낯설고 외로웠지. 그런데 나탈리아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하지만 마리나, 여기선 내일이 나아질 거란 희망이 있어. 아이가 안전하게 학교에 다니고 밤에 혼자 걸어도 무섭지 않아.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 나탈리아는 휴대폰으로 서울의 일상을 보여주었어요. 깨끗한 지하철, 한강공원에서 뛰어노는 아이들, 밤늦게도 불이 켜진 도서관까지. 물론 한국인들도 자기네 나라 문제가 많다고 해. 하지만 마리나, 그들은 폭탄이 떨어질까 걱정하며 살지 않아. 대화 중에 나탈리아의 딸 소냐가 들어왔어요. 8살 소녀는 러시아어와 한국어를 자유롭게 오가며 이야기했습니다. 이모, 언제 우리 집에 놀러와요? 순간 가슴이 찡했어요. 소냐에게는 전쟁이 없었고 아버지가 돌아오지 않을까봐 두려워하는 밤도 없었죠. 마리나, 솔직히 물어볼게. 넌 지금 어떻게 지내? 나탈리아의 질문에 눈물이 났습니다. 알렉세이가 죽고 난 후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진심을 털어놓았어요. 모든 것이 무너졌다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린다고. 여기 와볼 생각은 없어? 단기 방문이라도. 나탈리아의 제안에 처음엔 웃었지만 내 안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왜 안 돼? 통화가 끝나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모스크바의 밤하늘은 어두웠고 멀리서 공습 경보 테스트 소리가 들렸어요. 그 순간 마음속에 무언가가 움직였습니다. 내가 몰랐던 가능성들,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평화로운 일상에 대한 갈망이었죠. 다음 날 편집장에게 전화했어요. 빅토르, 이 기사를 제대로 쓰려면 직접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한국에요. 잠시 침묵 후 빅토르가 대답했습니다. 좋아. 세르게예브나, 비행기 티켓은 회사가 부담할게. 하지만 2주 안에 돌아와야 해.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처음으로 오랜 시간 동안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취재가 아니었어요. 제 인생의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가는 여정이었죠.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고 취재 준비를 하던 중 3년간 써온 제 삼성 휴대폰이 갑자기 고장났어요. 평소 같았으면 그냥 새 것으로 바꿨을 텐데 이상하게도 이번엔 달랐습니다. 그 폰에는 알렉세이와의 마지막 메시지들, 사진들, 목소리가 담겨 있었거든요. 수리할 수 있나요? 서비스 센터에서 절망적인 표정의 직원을 마주했어요. 죄송합니다만 부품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제재 때문에. 그의 말을 들으며 묘한 상실감이 밀려왔어요. 단순한 기계의 고장이 아니라 또 다른 작별 같았습니다. 결국 중국산 폰으로 바꿨지만 사용할 때마다 어색했어요. 마치 낯선 사람의 옷을 입은 것처럼요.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을까? 혼잣말을 하다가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쓰던 삼성폰처럼 제 일상도 돌이킬 수 없이 부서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부서진 조각들 사이로 한국이라는 단어가 자꾸 비집고 들어왔죠. 다음 날 모스크바 외곽의 카페에서 전쟁 미망인들을 만났습니다. 제 기사를 위한 마지막 인터뷰였어요. 10명 정도 모였는데 대부분 20대에서 40대 초반이었죠. 그중 29살의 율리아가 인상적이었어요. 남편을 잃고 두 아이를 혼자 키우는 그녀는 한국어를 독학하고 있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인가요? 제가 물었어요. 율리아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K-팝 때문이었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 함께 콘서트도 보러 갔었죠. 하지만 지금은 그냥 살아갈 수 있는 곳이 필요해서요. 인터뷰 중간에 제 새 폰이 갑자기 멈췄어요. 화면이 검게 변하고 아무 반응이 없었죠. 당황해서 몇 번 두드리다가 배터리를 빼려고 했는데 빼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율리아가 말했어요. 그래서 난 한국을 원해요. 거긴 모든 게 작동하잖아요. 단순한 농담 같았지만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원하는 건 화려한 삶이 아니라 그저 작동하는 일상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전쟁에 가지 않고 아이들이 평화롭게 자라고 미래를 계획할 수 있는 그런 일상 말이죠. 그날 밤 가방을 싸면서 알렉세이의 사진을 발견했어요. 결혼식 날 찍은 사진이었죠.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갑자기 두려워졌습니다. 남편을 떠나는 것 같은 죄책감이 들었어요. 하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알렉세이라면 제게 뭐라고 했을까요? 살아, 마리나, 내가 살아있다면 난 행복할 거야. 가방 속에 사진을 조심스럽게 넣었어요. 그리고 창문을 열어 모스크바의 밤 공기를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내일이면 한국으로 떠나요. 이건 도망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향한 첫걸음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죠. 한국에 대한 동경이 단순한 물건이 아닌 삶의 방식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잠들기 전 문득 궁금해졌어요. 한국에서는 어떤 꿈을 꾸게 될까? 여기서처럼 폭격 소리에 놀라 깨지는 않겠죠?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첫 느낌은 깨끗함이었어요. 바닥은 반짝거렸고 사람들은 질서정연하게 움직였습니다. 모스크바를 떠날 때 내린 눈과 어둠 속에서 벗어나 이곳의 밝은 조명 아래 서니 마치 다른 세계에 온 것 같았죠. 나탈리아가 공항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마리나, 드디어 왔구나.
오랜 친구를 만나는 기쁨과 함께 그녀의 달라진 모습이 놀라웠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 한국어와 러시아어를 자유롭게 오가는 모습. 5년이라는 시간이 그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았어요. 서울로 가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에 넋을 잃었습니다. 밤인데도 도시는 밝게 빛나고 있었고 사람들은 여전히 거리를 활보하고 있었어요. 저기 봐. 여성들이 혼자 걷고 있어. 나탈리아가 가리킨 곳에서 젊은 여성들이 웃으며 걷고 있었죠. 폭격 위험 없이, 공습 경보 없이, 그저 일상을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나탈리아의 집은 서울 북부의 아파트였어요. 남편 준호는 친절했고 딸 소냐는 제가 가져간 러시아 인형에 환호했습니다. 이모, 내 방 보여줄게요. 소냐가 손을 잡아 끌었죠. 그녀의 방에는 러시아와 한국 문화가 공존하고 있었어요. 마트료시카 인형 옆에 케이팝 포스터가, 푸시킨 동화책 옆에 한글 교재가 놓여 있었습니다. 이틀간 휴식 후 본격적인 취재를 시작했어요. 나탈리아의 도움으로 서울에 정착한 러시아 여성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다양했어요. 먼저 만난 이리나와 그녀의 한국인 남편은 행복해 보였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어요. 언어도 몰랐고 음식도 적응하기 어려웠죠. 하지만 지금은 그녀는 뱃속의 아이를 쓰다듬었어요. 이 아이가 전쟁 소리 없이 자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반면 알리나는 고군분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마음을 알기 어려워요. 아직도 외롭고 힘들 때가 많아요. 그녀의 눈에는 향수병의 그림자가 어려 있었죠. 그래도 돌아가고 싶진 않아요. 여기선 적어도 미래가 있으니까요. 가장 충격적인 건 소피아의 이야기였어요. 결혼중개업체를 통해 한국에 왔지만 남편의 가정폭력으로 도망쳐 나왔다고 합니다. 모든 나라에는 나쁜 사람이 있어요. 그녀는 쓰게 웃었어요. 하지만 여기선 최소한 법이 저를 보호해주죠. 지금은 다시 시작하고 있어요. 하루 종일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천국이 아니었어요. 여기도 문제와 어려움이 있었죠. 하지만 분명한 건 이곳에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평화였습니다. 저녁, 한강공원에 앉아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건 탈출이 아닌 선택이구나. 살아가기 위한 선택. 처음으로 알렉세이의 죽음 이후 제 삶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나도 여기서 새로 시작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두렵지 않다는 사실이 더 놀라웠어요. 취재 마지막 날, 나탈리아가 특별한 사람을 소개해주겠다며 저를 이태원의 작은 골목으로 데려갔어요. 여기 러시아 친구가 꽃집을 운영해. 너랑 비슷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야. 플로라라는 이름의 작은 꽃집 앞에 섰습니다. 창문에는 러시아어와 한국어로 어서오세요라고 쓰여 있었어요. 문을 열자 다양한 꽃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혔고 클래식 음악이 부드럽게 흘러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미소를 지으며 맞이했어요. 금발 머리카락이 단정하게 묶여 있었고 푸른 눈동자가 친절하게 빛났습니다. 엘레나예요. 나탈리아에게 당신 이야기 들었어요. 엘레나는 5년 전 한국에 왔다고 합니다. 남편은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분쟁에서 사망했고 그녀는 10살 아들을 데리고 한국으로 왔다고 했어요. 처음엔 관광비자로 왔어요. 그저 도망치고 싶었죠. 하지만 이곳에서 새 삶을 찾게 될 줄은 몰랐어요. 꽃을 다듬으며 엘레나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언어도 모르고 친구도 없어 매일 울었다고 해요. 아들은 학교에 적응하지 못했고 돈도 부족했죠. 하지만 천천히, 아주 천천히 모든 게 나아졌어요. 한국인 이웃의 도움으로 꽃꽂이를 배우기 시작했고 결국 작은 꽃집을 열게 되었다고 해요. 아들은 이제 한국어를 유창하게 하는 15살 소년이 되었고 로봇 공학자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 제가 물었어요. 엘레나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평화예요. 그냥 평범한 일상의 평화. 그녀의 눈에는 깊은 이해가 담겨 있었어요. 당신도 알잖아요. 폭격 소리에 잠에서 깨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엘레나는 제게 커피를 대접하며 계속 이야기했어요. 물론 한국도 완벽하진 않아요. 외국인으로서 차별도 경험했고 여전히 그리움에 시달릴 때도 있죠. 하지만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거리에는 학교 마치고 돌아오는 아이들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전 그냥 다시 숨 쉴 수 있는 곳이 필요했어요. 이곳이 그런 곳이 되었죠. 인터뷰를 마치며 엘레나는 제게 백합 한 송이를 건네주었어요. 러시아에서 백합은 부활의 상징이잖아요. 당신의 새 시작을 위해. 그 말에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진짜 이유를 엘레나는 알고 있었던 거죠. 꽃집을 나와 나탈리아와 함께 걸으며 손에 든 백합을 바라봤어요. 꽃잎은 아직 완전히 피지 않았지만 곧 활짝 피어날 준비가 되어 있었죠. 마치 제 마음처럼요. 결정했어. 나탈리아가 물었습니다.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어요. 응, 결정했어. 하지만 먼저 기사를 써야 해. 내일이면 모스크바로 돌아가야 했지만 마음은 이미 다른 결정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쳤어요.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전쟁 속 그녀가 한국행을 결심한 이유. 제목을 쓰며 미소 지었어요. 이건 단순한 기사가 아니었습니다. 제 자신의 이야기이기도 했으니까요. 창밖으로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았어요. 별은 보이지 않았지만 도시의 불빛이 마치 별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로 돌아가야 하는 현실이 무겁게 느껴졌지만 이제 제 마음은 가벼웠어요. 돌아가더라도 곧 다시 올 것이니까요. 엘레나가 준 백합을 침대 옆에 두고 잠들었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악몽을 꾸지 않았어요. 모스크바로 돌아온 저는 달라져 있었어요. 겉으로는 같은 마리나 세르게예브나였지만 내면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창밖의 회색빛 하늘이 예전보다 더 어둡게 느껴졌고 거리의 긴장감은 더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편집장은 제 기사 초안을 보더니 미간을 찌푸렸어요. 세르게예브나, 이건 우리가 원하는 기사가 아니야. 너무 긍정적이잖아. 독자들은 자극적인 이야기를 원해. 러시아 여성들, 한국 남자와 결혼하기 위해 줄 서다 같은 헤드라인 말이야. 제 손에 들린 초안을 바라봤어요. 그곳에는 제가 만난 여성들의 진짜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의 상처, 희망, 용기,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진실한 기록이었죠. 이건 강한 여성들의 이야기예요. 제 목소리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전쟁과 상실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서려는 사람들의 이야기죠. 제 기사는 그대로 갑니다. 빅토르는 한숨을 쉬더니 손을 들어 올렸어요. 알았어. 내 뜻대로 해. 하지만 한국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다는 건 알아둬. 그들이 내 기사에 관심이 있대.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대사관이요. 빅토르는 편지 하나를 내밀었어요. 한국 대사관에서 보낸 공식 초청장이었습니다. 러시아와 한국 간의 문화 교류 프로그램에 대한 강연을 부탁한다는 내용이었죠. 사무실을 나와 집으로 향하는 길, 모스크바의 거리는 여전했어요. 사람들은 서둘러 걸었고 어딘가에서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제 귀에는 이제 다른 소리도 들렸어요. 서울의 활기찬 거리 소리, 한강을 따라 부는 바람 소리, 그리고 엘레나가 들려준 다시 숨 쉴 수 있는 곳이라는 말이 울려 퍼졌습니다. 집에 도착해 컴퓨터를 켜고 기사의 마지막 부분을 수정했어요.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한국은 천국이 아닙니다. 그곳에도 문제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으로 모든 것을 잃은 이들에게 평화롭게 내일을 계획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곳은 새로운 희망이 됩니다. 이것은 도망이 아닌 선택입니다. 살아가기 위한, 다시 숨쉬기 위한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기사를 보내고 나서 서울에서 가져온 백합을 화병에 꽂았어요. 꽃잎은 이제 완전히 피어 방 안에 은은한 향기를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제 내 차례야. 침대 아래에서 오래된 여행 가방을 꺼냈습니다. 알렉세이와 함께 사용했던 가방이었죠. 천천히 열어보니 그의 냄새가 희미하게 남아있었어요. 미안해, 알렉세이. 하지만 난 계속 살아가야 해. 사진 한 장을 꺼내 가방 안쪽에 조심스럽게 붙였습니다. 새로운 여정에 그도 함께 할 거예요. 핸드폰이 울렸어요. 나탈리아였습니다. 기사 보냈어? 응, 방금. 그럼 이제 다음 단계네. 그녀의 목소리에는 웃음이 묻어 있었어요. 한국어 배우기. 시작해볼까? 기사가 발행되고 일주일 만에 예상치 못한 반향이 일어났어요. 소셜미디어에서 제 기사는 빠르게 퍼졌고 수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등 전쟁의 영향을 받는 여러 나라의 여성들이 공감하고 있었어요. 편집장 빅토르는 제게 고정 칼럼을 제안했습니다. 전쟁 이후의 삶이라는 주제로 매주 글을 쓰는 거였어요. 첫 번째 주제는 새로운 시작이었고 두 번째는 국경을 넘어서였습니다. 제 글은 더 이상 단순한 보도가 아니었어요. 희망의 메시지였죠. 한국 대사관의 초청으로 문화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했어요. 강연장에는 예상보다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 제 기사를 읽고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된 여성들, 이미 한국으로 떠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가족들, 그리고 단순히 다른 가능성을 찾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마리나, 당신의 기사가 우리에게 용기를 줬어요. 강연 후 한 여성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남편을 잃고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딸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계획이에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제 자신에게 일어났어요. 삼성폰을 다시 샀고 온라인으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나탈리아와는 매일 연락했고 서울의 대학에서 러시아 문학을 가르칠 수 있는 기회도 알아보고 있었어요. 삶에 다시 계획이 생겼고 미래를 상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알렉세이의 사진을 더 이상 숨기지 않고 거실에 걸었어요. 그를 잊은 게 아니라 그와 함께했던 추억을 간직하면서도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죠. 가끔은 여전히 그가 그리웠고 꿈에서 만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꿈은 악몽이 아니었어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던 어느 날 한 학생이 물었습니다. 세르게예브나 선생님, 정말 한국으로 가실 건가요? 제 주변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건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네, 갈 거예요. 하지만 그건 도망이 아니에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이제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전 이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회복력과 가능성을 본 거예요. 그날 밤 엘레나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6개월 후에 서울에 갑니다. 당신 꽃집 근처에 방을 구할 수 있을까요? 몇 시간 후 답장이 왔어요. 언제든 환영해요. 여기서 당신의 새 삶이 시작될 거예요. 창밖으로 떨어지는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모스크바의 겨울은 여전히 춥고 어두웠지만 제 마음속에는 따뜻한 봄이 오고 있었어요. 전쟁은 많은 것을 앗아갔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희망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중 한 사람이 되었죠. 여러분, 오늘 들려드린 마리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전쟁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삶을 찾아가는 한 여성의 여정이 여러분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